Our love fusion will never cease to thrill. Ooh, wilderness, we give you our mess. We're so, so blessed to have you anchor our hearts and give us a fresh start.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슈반죽으로 만드는 또 다른 프랑스 디저트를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에클레르라는 건데요. 요거는 슈반죽으로 막대 모양으로 길게 만드는 디저트예요. 지난번 생또노레랑 다른 점은 모양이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렇게 동그란 과자였잖아요. 요거는 막대 모양으로 길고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장식을 이렇게 화이트 초콜릿으로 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 과일을 얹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런 피스타치오 가루를 얹으셔도 되고 이런 쬐끄만 초콜릿 같은 걸로 장식을 하셔도 돼요. 에클레르는 불어로 번개 또는 섬광이란 뜻이거든요. 왜 이런 이름이 붙여졌냐면 얘가 너무 맛있어서 그냥 한 입 베어물면 어느 순간에 다 먹어버린다고 해서 번개 같다는 이름이 붙여진 거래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선을 10cm로 그어주세요. 컵에 짤주머니를 넣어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다 넣으실 수 있어요. 슈를 짜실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게 힘을 주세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살짝 깍지를 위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손가락 끝으로 이 꼭지는 없애주세요. 이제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게요. 먼저 달걀 2개를 살짝 저어주세요. 저으신 다음에 설탕 3분의 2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요 노란색이 약간 흰빛이 나고 볼륨감이 생길 때까지 저어주세요. 밀가루랑 옥수수 전분을 체에 내려서 넣어줄게요.
이 가루하고 달걀 노른자 거품 낸 거를 섞으실 때는 살살 해주셔야 돼요. 이제 우유랑 그리고 남은 설탕을 넣어주시고 얘를 한번 저어줄게요. 불을 켜주세요. 이렇게 한번 부르르 끓어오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불을 꺼주세요. 여기에 한 3분의 1 정도 들어갈게요. 그리고 저어주세요. 저어서 잘 풀어주세요. 그리고 남은 거 또 반 넣을게요. 불을 중약불로 켜신 다음에 계속 저어주세요. 이렇게 크림 상태가 되죠. 처음에는 물 같았던 것이 이렇게 크림이 매끄러워져요. 매끈한 느낌이 들면 다 된 거예요. 깨끗한 볼로 크림을 옮겨주세요. 크림이 뜨거울 때 버터를 작게 잘라서 조금씩 넣으면서 저어주세요. 그리고 버터는 미리 상온에 내놔두시면 더 섞기가 편해요. 여기에 이제 버터가 다 들어가서 버터랑 크림이랑 완전히 섞였거든요. 그래서 아직 근데 얘가 뜨거운 상태예요. 이럴 때는 밑에 얼음물 위에다가 두고 랩으로 공기가 안 들어가게 딱 막아줄게요. 이렇게 둘레에 얇게 펴주세요. 그래야 빨리 식어요.
그리고 이 크림은 수분이 많은 크림이기 때문에 오늘 안 드실 거면 바로 만들어서 냉동실에다가 뒀다가 쓰실 때 꺼내서 쓰셔야 돼요. 랩을 덮으실 때는 완전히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폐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크림 위에 바로 랩이 닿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얘를 얼음물 위에 올릴게요. 냉장고에서 완전히 식은 커스터드 크림이에요. 이 상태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얘를 다시 핸드믹서로 돌려서 부드럽게 만들어준 다음에 사용할게요. 슈크림을 넣을 구멍을 만들어 줄게요. 오늘 제가 사용하는 거는 충전용 깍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집에 이렇게 충전용 깍지까지 갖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실 때는 여기 지금 저희가 구멍을 두 개를 뚫었잖아요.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넣어주세요. 이 화이트 초콜릿은 지난번에 저희가 썼던 그 코팅용 초콜릿하고 같은 거거든요. 근데 지난번에는 저희가 다크 초콜릿을 썼는데 오늘은 화이트 초콜릿을 써볼게요. 에클레르를 뒤집어서 화이트 초콜릿을 묻혀주세요. 남은 화이트 초콜릿에 분홍색하고 요 초록색 식용색소를 넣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색을 만들었어요. 짜주머니를 만드는 건데요. 요거는 저희가 그냥 꼬르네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유산지를 정사각형을 만드셔야 돼요. 정사각형을 반을 잘라서 삼각형, 삼각형이 나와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원뿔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원뿔 만들어서 끝부분은 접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아주 작은 미니 짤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I've been to the top of Mount Everest. I've sailed the seven seas. I've shared the stage with all the best. Lot of good it did for me. I've walked the wall of China, walked till my feet were sore. Came home to Carolina and found my love next door. Well, what do you know? I didn't have to travel the world. Yeah, what do you know? To find a brown-eyed man for a blue-eyed girl. What do you know? Somehow all that I've been longing for was found right here, right here next door to me.